안녕하세요. 부천그랜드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틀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해요. 뭐 틀니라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는데, 제가 요새 별로 이제 안 좋아하는 게 이제 틀딱 이런 자꾸 단어들이 유행하는 게 굉장히 사실은 보기가 안 좋죠. 왜냐면은 틀니라는 게 얼마나 사실은 힘들고 괴로운 진료인데 비하적인 단어로 쓰는 거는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지 않나. 혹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그런 단어를 쓰지 마세요 하셨죠. 어. 틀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, 결국에 이제 그거죠. 뭐냐면 이가 없으면 이제 잇몸으로 씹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가 없었을 때 어떻게든 뭐라도 한번 씹을 수 있는 걸 연구해 보자. 그러니까 결국에 그게 틀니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죠. 틀니라는 거는 뭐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게 뭐 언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, 원래 이제 임플란트가 이제 없었던 시절에 틀니를 처음 만들 때 궁금하실 거 뭐냐면 이게 어떻게 붙어 있지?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. 잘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딱 끼면은 그 안쪽에 있는 이제 그 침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가 이제 진공이 되면서 이게 마치 그 빨판처럼 이게 달라붙는 그런 원리를 통해서 이제 붙어 있는 거거든요. 대신 이제 많이 환자분들이 이제 불편해 하시는 게 위쪽 틀니 만들 때는 입천장을 다 덮어버리는 문제가 생겨요. 입천장을 다 덮어버리니까 아무래도 이제 온도 같은 게 잘 안 느껴지고 발음도 부정확해지고 굉장히 불편감들이 좀 많은 부분이 있죠. 어. 틀니 이제 단점은 사실 너무 많아서 끝도 없어요. 어, 옛날에 이제 보철과 과장님이 하신 얘기가 뭐냐면은 틀니의 정답은 뭐냐면은 어떤 틀니가 좋냐. 그러니까 정답은 안 만드는 게 정답이에요. 틀니는. 그러니까 애초에 틀니 자체는 그냥 안 만드는 게 제일 최선이고, 정 할 수 없을 때 마지막에 치아가 없어서 잇몸으로 씹는 환경밖에 안 될 때 그냥 최후의 순간에 만드는 게 틀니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틀니의 이제 치료의 이제 제일 첫 단계가 뭐냐면요, 틀니 교과서를 딱 폈을 때 첫 장에 나오는 게 뭐냐, 이 틀니 치료의 시작은 환자분들한테 기대감을 낮추는 게 치료의 시작이에요. 그러니까 틀니라는 게 이렇게 불편하고 못 쓸 치료고 너무너무 힘든 치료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기대감을 아주 아주 낮춰야 돼요 라는 거를 시작으로 시작하는 게 그게 바로 이제 틀니 치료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이 예를 들어 자기 치아 십 점 만점에 적어도 한 삼, 사 점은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오세요. 틀니를 안 써본 분들은. 그러니까 그렇게 가볍게 오셔가지고 막상 딱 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한 일, 이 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럼 이제 갑자기 뒤집어지는 거예요. 어떻게 이런 거를 끼고 내가 살 수가 있겠냐. 틀니라는 건 안 만들 수 있으면은 안 만드는 게 최선인 거고, 정 어쩔 수 없는 분들만 만드는 게 틀니다. 틀니라는 거는 씹는 힘도 굉장히 약해요. 약하다는 게 센 거를 씹고 싶어도 이 씹다 보면 결국에 틀니는 붙어 있어야 되니까 한쪽으로 씹으면 한쪽이 들리면서 이렇게 덜그럭 빠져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틀니가 자꾸 씹다가 덜컥덜컥 빠지는 거예요. 당연히 강한 것도 못 씹고요. 그리고 원래 이제 틀니라는 거는 결국 이제 치의학은 서양에서 온 치료법이잖아요. 틀니를 만들 때 원래 이제 치과 의사들이 가정을 하고 만든 건 뭐냐면은 감자나 고구마 정도를 생각을 한 거예요. 살살살살 씹어 먹는 정도를 생각하고 만든 게 틀니인데, 우리나라 분들은 기본적으로 김치를 자꾸 먹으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. 물고서 이렇게 자꾸 찢어야 되는 음식인데, 그러면 틀니를 자꾸 덜컥덜컥 하다 빠져버리거든요. 그럼 와가지고 막 난리를 피우는 거예요. 뭐냐면 김치도 못 먹는다고 하시는데, 원래 김치 만든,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. 틀니는 아주 약한 음식 위주로 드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강한 음식은 못 먹죠. 간혹 잇몸이 아주 이렇게 좀 튼튼한 분들, 그러니까 튼튼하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사진을 보시면은 어, 치아를 뽑으면은 뼈가 흡수되면서 이 잇몸이 평평해지거든요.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잇몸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 아주 울룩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이 틀니가 유지가 잘 돼요, 굉장히. 어, 이런 분들은 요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, 요쪽으로 이제 틀니가 걸리면서 잘 안 빠지고, 이제 좀 센 거 씹어도 잘 안 빠지는데, 선천적으로 뼈가 약하고 뼈가 흡수 많이 된 분들, 평평한 분들은 뭐만 하면 그냥 쑥쑥쑥 빠져요. 그럼 그거는 아무리 잘 만들어도 틀니가 제대로 쓰기가 또 힘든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 팩터를 굉장히 이제 많이 타는 게 또 틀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맛을 느끼기가 조금 좀 어려워지죠. 아무래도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온도를 통해서도 음식 맛을 느끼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부분을 덮어보니까 당연히 좀 맛이 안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제일 안 좋은 분들은 뭐냐면은 구역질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틀니라는 건 최대한 많이 덮어야 되거든요, 잇몸을. 그래야지 힘을 받고 이제 움직이지가 않는데 적어도 한 여기까지는 덮어야 돼요. 근데 이 정도 덮으면 구역질 나서 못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결국에 입천장을 이렇게 뚫어야 되는데, 그러면 또 유지력이 안 나서 자꾸 떨어져요. 그런 분들은 진짜 틀니 쓰기가 너무 고역이죠, 아무래도. 뭐 이제 그런 뭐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. 네. 그 결국에 대체한다는 게 둘 중 하나예요. 결국에 틀니 아니면 임플란트인 거죠. 그럼 이제 당연히 틀니라는 거는 최대한 그냥 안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정답인 거고, 당연히 임플란트 할 수 있으면은 임플란트를 하는 게 맞는데, 예를 들어 너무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수술을 할 도저히 컨디션이 안 된다, 그럼 어쩔 수 없이 틀니를 가야겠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너무 경제적 여건이 어려워서 도저히 임플란트, 근데 요새는 또 임플란트가 너무 또 싸졌기 때문에 틀니랑 또 그렇게 많이 차이가 또 안 나요. 그럼 예를 들어 몇백 차이라면은 무조건 임플란트로 가야 돼요. 그럴 때는. 틀니라는 거는 우리가 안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안 해야 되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써본 분만 아십니다. 써본 분만 이게 얼마나 불편한 건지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그거는 천지 차이고, 결국 이제 풀 아치라는 거는 옛날에 어쩔 수 없이 틀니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. 뼈가 안 좋아서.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다 심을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틀니 가신 분들에게 좋은 치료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치료를 못합니다 라고 틀니밖에 안 돼요 라고 하셨던 분들이 이제는 풀 아치 통해서 더 단단한 치아를 만들 수가 있는 환경이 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. 이제 그런 분들이 일단 한번 알아보셔야 돼요. 그런 분들 중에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. 너무 뼈가 정말 심각하게 없어서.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다 됩니다. 요새는 많이 좀 나아져서 임플란트 환경이. 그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